안녕하세요. 한국통합영양연구원장 조금호입니다. 우리가 골고루 잘 먹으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 골고루 잘 먹는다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지 오늘은 골고루 잘 먹는 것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음식 먹는 패턴을 보면 이 사람에게 앞으로 어떤 질병이 일어날 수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식사 패턴을 점검해 보고 나의 식사에 무엇이 문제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순자, 먹자, 놀자, 가자, 자자, 쉬자, 굶자 이렇게 일곱 명이 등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 성인에게 필요한 물의 양이 이 리터, 그리고 식품군별 식사인데 식사는 열량 영양소, 구성 영양소, 조절 영양소 이렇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 칼슘 구 번까지 여섯 가지 기초식품군을 골고루 섭취해야 합니다. 그런데 너무 바쁘거나 입맛이 없거나 하면 식품군별 식사를 골고루 섭취하지 않고 일정 식품군을 빼서 식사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먼저 이 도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순자는 아침에 고구마, 사과, 점심에는 칼국수, 저녁에는 빵과 샐러드를 먹습니다. 이렇게 식사를 하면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등은 부족하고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오십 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많이 줄어들고 근력이 약해지고 비만, 당뇨, 장질환 등이 일어나기가 쉽습니다. 만약에 체내에 암세포가 있다면 암세포는 당질을 주식으로 하기 때문에 암세포에게 영양을 공급해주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먹자는 아침에 야채 중 미역국, 콩나물, 메추리알, 장조림, 우유, 사과를 먹고 점심에는 돌솥 비빔밥, 저녁에는 설렁탕, 잔멸치볶음, 콩자반, 시금치나물, 김치, 귤 이렇게 먹어요. 그러면 식품군별로 식사를 골고루 하기 때문에 특별한 질환이 일어날 확률이 아주 낮습니다. 그런데 놀자는 아침에 미숫가루, 우유, 점심에는 햄버거, 콜라, 저녁에는 닭튀김과 술을 먹습니다. 놀자는 아침 식사 시에 가루 종류를 우유에 타서 먹는데 위장이 특별히 분절 운동이나 연동 운동을 하지 않고 음식물이 소장으로 서서히 쉽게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위장이 일을 안 해도 그냥 소화가 되면서 내려가기 때문에 위장 근육이 서서히 약해지고 위벽이 얇아지게 되면서 차츰 소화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밀가루 음식, 튀김 음식, 조리 온도가 높은 음식, 식품 자체에 열이 많은 술 등을 섭취하기 때문에 체내에 식품이 대사하는 과정에서 과도한 열이 발생하여서 체열이 높아지고 열은 상체로 올라가기 때문에 안구건조증, 또 구강건조증, 머리 모근이 말라서 빠지는 탈모, 열로 잇몸을 훈증해서 잇몸이 부어서 치아에 치근이 보이고 치아가 흔들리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자는 아침에 콘프레이크 우유, 점심에는 스파게티, 저녁에는 피자를 먹는데 아침에 태양이 뜨는 시기에 진액을 보충하는 촉촉한 형태의 식사가 아니고 오븐에서 굽거나 또는 튀김 형태의 콘프레이크를 먹게 되면 서서히 체내의 진액이 마르고 열이 차게 됩니다. 또한 글루텐 함량이 많은 밀가루 음식을 많이 섭취하기 때문에 덜 소화된 글루텐이 소장에 오면 소장의 융모가 글리코 영양소가 부족 시에 융모들이 이렇게 숨어서 내용물 흡수가 잘 되지 않아서 설사가 자주 일어나게 되고 장내 유익균의 부족으로 방귀 냄새도 대변 냄새도 독하게 됩니다. 이러한 식사를 장기적으로 하게 되면 소화불량, 방귀 냄새가 독하고 설사, 빈혈 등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자자는 아침부터 찬 음료수를 마시는데 냉커피 한 잔에 과자 한 쪽 먹고 점심에는 밥을 물 말아서 김치와 나물로 먹고 저녁에는 짜장면과 단무지를 먹습니다. 아침부터 자자는 찬 음료수를 마시기 때문에 신장의 양기가 약해져서 사십 대 이후에 급격하게 성기능이 감퇴가 되게 됩니다. 또한 대부분 밥을 물에 말아서 식사를 하시는 분들은 밥을 그냥 먹을 기운이 없고 또 몸의 진액이 말라서 입안에 침이 부족한 경우 또는 밥을 씹어 삼킬 기력이 없어서 밥을 물에 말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먹어야 밥을 꿀떡꿀떡 삼킬 수 있기 때문인 경우죠. 이렇게 되면 입안에 침 속에 있는 효소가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접촉면이 줄어들어서 위장에서 소화해내기 부담스러워서 소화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단백질 부족으로 근력도 약화되고 면역력도 약화되고 빈혈이 오기 쉽고요. 위장질환이 오게 되고 칼슘 부족으로 노후에 급격히 키가 줄어들고 골다공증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쉬자는 아침에는 떡과 과일을 먹고 점심에는 빵, 과자, 초콜릿, 탄산음료를 먹고 저녁에는 돼지 삼겹살을 술 한 잔을 먹습니다. 쉬자는 아침에 찰떡을 먹는데 찹쌀의 아밀로펙틴 성분의 구조는 그 결합 구조가 단단해서 그 결합을 끊으려면 위장의 분절 운동과 연동 운동을 백 미터 달리기 하듯 해야 하기 때문에 아침에 자고 일어난 사람에게 위장 운동을 격렬하게 시키는 것은 위장의 진액을 말리는 일이라 점심시간 이후에는 몰라도 아침에 떡을 드시는 것은 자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아내들이 냉동실에 찰떡을 넣어놓고 남편 출근하기 전에 아침 식사를 찰떡을 해동해서 탄수화물 급원으로 식사를 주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사실 이렇게 하면 위장의 진액을 말리고 위장의 소화 기능이 약해지게 됩니다. 또한 단맛이 많은 식품을 먹으면 체내에 습이 생겨서 이 습이 관절에 들어가면 관절염이 생기고 습이 장으로 들어가게 되면 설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쉬자처럼 식사를 하다 보면 칼슘 부족과 단백질 부족으로 뼈가 약해져서 노후에 근력이 약해지고 근육이 약해져서 잘 걸을 수 없고 침대에 누워서 쉬는 것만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굶자는 아침에 안 먹고 점심에는 밥과 된장국, 나물김치를 먹고 저녁에는 옥수수, 고구마, 카레, 생강차, 술 이렇게 먹습니다. 굶자는 아침을 안 먹고 점심과 저녁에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고 저녁에 속에 열이 차는 식품을 섭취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단백질, 무기질 부족으로 골다공증은 물론 체내의 과도한 열로 근육이 위축이 일어나고 어깨가 결리고 요통이 생기고 무릎이 연약해지고 잇몸이 부어서 치아가 흔들리는 등의 치과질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로 과도한 인슐린 분비가 일어나서 일시적으로 혈당 저하가 생겨서 어지럽고 배가 고파서 간식을 먹게 되고 지방이 축적이 되면서 비만이 되게 됩니다. 또한 하루 두 끼 식사는 기초대사량이 낮아져서 소모되는 에너지가 줄어들어서 체중이 증가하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일곱 명에 대한 사례를 말씀드렸는데, 상담 시에 엄마들이 우리 아이가 저체중이에요, 키가 안 커요 이렇게 하면서 호소를 하거든요. 그래서 상담을 하고 얘기를 들어보면 아이가 찬 것을 많이 먹고 또 매운 것, 떡볶이라든가 또 아주 닭, 불닭볶음 이런 매운 걸 많이 먹고요. 그렇게 먹어서 속에서 열이 차고 또 찬 거 먹고 이렇게 해서 설사를 많이 하고 이래서 저체중이고 키가 안 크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밑 빠진 장에 영양소를 붓는 일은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식사를 어떻게 무엇을 먹는 것이 건강을 잘 지킬 수 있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지, 골고루 먹는다는 것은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식사는 먹자처럼 식품 분별로 골고루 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 몸에 맞게 음식을 잘 챙겨 드셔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